자, 이제 여기 로그는 찍었는데 찍혀서 얘가 실행되고 있어요 라고 이제 execute에서 로그를 한 개 찍었어요. 찍어가지고 이제 출력할 때 여기 실행되는 객체 이름은 해가지고 이제 클래스 이름, 객체 클래스 이름 해당되는 것을 찾았더니 이렇게 해서 이제 나왔습니다. 나와가지고 이제 잘 출력이 됐고요. 잘 출력이 돼서 요거 지금 실행하고 있습니다. 서비스가 실제적으로 실행됐을 때 나타나는 게 없죠. 그리고 로그 찍을 때도 이렇게 찍는 것보다 로그에 해당되는 것을 잘 찍어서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으세요. 그래서 저희가 출력한다. 그 객체 정보나 이제 작성 시간이나 이런 것을 출력할 때에 그 뭐 이렇게 syso로 한 개 여기다 한 개 쓰시고 지금 로그 출력이라고 한 개 더 해드리겠습니다. 앞에다 하시고 한 줄 띄고 여기다가 이제 쌍따옴표 찍고 어 여기다가 로그 출력, 뭐 로그 출력, 어, 실행 로그 출력 해서 사용하고 있는 거고요. 됐죠? 로그 출력하는 거는 뭐 syso 한 개 더 넣어주시고 시작이니까 쌍따옴표 찍고 빼기로 전부 다 쫙 해서 예, 여기까지. 그리고 이제 여기 맨 끝에 끝나는 저 return 바로 위에 return result return result 하기 바로 위에 다가 한 개 이렇게 해가지고 출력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면 좋습니다. 종료하고 어, 컨트롤 에프 십일 누를 때 제가 메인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메인이 이게 <clears throat> 동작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프로젝트 안에 메인부터 실행해야 지금 아무데나 가서 컨트롤 에프 십일 누르면 실행이 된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다른 거를 꺼내 가지고 제가 여기 뭐 다른 거를 꺼내서 메인을 실행했으면 바로 전 메인이 실행되는 거예요. 내가 실행했던 바로 전 메인, 현재 메인을 갖고 있지 않으면. 그러니까 다른 게 자꾸 실행이 됩니다. 이렇게 컨트롤 에프 십 눌러서 사용을 해보시고 됐죠. 그 다음에 일반 게시판 삼 번 이거 이제 리스트 이렇게 출력하시면 지금 이제 실행 로그로 출력이 됐고 지금 실행 객체 이름만 지금 출력이 됐습니다. 이름만 되었나요? 네, 다른 거는 이제 더 있는데 지금 현재 이름만 출력을 했어요. 아시겠죠? 출력을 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execute에서 여기에 이제 넘어가는 데이터, 여기 넘어오는 데이터도 한번 출력해 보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객체 이름 말고 이제 syso를 이용해서 얘가 배열인 경우와 배열이 아닌 경우를 사실은 따로따로 구분해 줘야 되는데 이게 이제 넘어가는 데이터, 실행하기 위해서 넘어가는 데이터, 이렇게 데이터는 오비제이죠, OBJ. 여기 넘어오고 있습니다. 여기 오비제이로 이렇게 넘어온 데이터 오비제이를 가지고 넘기셔야 돼요. 그래서 실행하시면서 오비제이를 실행하면서 오비제이를 파라미터로 넘겨주는 거죠. 이게 넘겨주는 데이터, 넘어가는 데이터입니다. 아시겠죠? 되었나요? 여기 데이터는 플러스 오비제이입니다. OBJ. 오비, <coughs> OBJ.
근데 얘가 오비제이가 배열인 경우에는 이제 이게 조금 이제 배열입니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이게 배열 데이터를 출력할 때 조금 이제 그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그 Arrays를 써야 되는데 배열인지 아닌지 구분해내는 프로그램도 이제 짜서 한번 쓰셔야 됩니다. 현재는 이제 없기 때문에 이 정도 선에서 넘어간 데이터는 null이다. 이거 나오게 하시고 결과 result가 있는데요. 처리 결과 데이터를 썼을 때 이제 결과 데이터 결과 데이터를 출력해서 사용하기 위해서 여기 위에 거 복사해서 했습니다. 여기는 이제 결과 데이터 결과 데이터 결과로 나오는 이제 결과 데이터는 여기 오비제이가 아니라 result죠. Result result result입니다. 얘가 결과죠. 서비스를 실행하면 나오는 결과 result result를 한번 찍어보자. 되셨나요? 네, 이렇게 하고 한 개만 더 이제 진행해 보겠습니다. 여기 시작 시간 이렇게 있으신데 시작 시간 저장을 어떻게 하냐 이런 얘기인데 저희 시작 시간에 해당되는 것을 이제 저 집어넣을 때 long 타입으로 시간이 보통 long 타입으로 보통 나오게 되는데요. Start start time 뭐 쓰셔야 되고 start equal로 쓰신 다음에 쓰신 다음에 시스템에서 시스템 시스템 점 쓰시면 여기 이제 nanosec nanotime이라는 게 있어요. Nanotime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구승분의 일 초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현재 시간을 nanotime으로 이렇게 자시고요. 실행이 빠르면 되게 힘들어져요. 이게 이제 시간이 구분되지가 않기 때문에 끝나는 시간, 끝나는 시간 저장한다. 여기다가도 이제 똑같은 프로그램인데 여기 변수 이름이 end죠. End. 여기는 시작하는 거, 그 다음에 끝내는 거. End. System out time. 되셨나요? 되시겠죠? 그럼 이제 실행 시간을 한번 여기다가 해보시면 자, 끝나는 시간에서 시작 시간을 빼면 되고요. 이건 실행 시간입니다. Nanosec고요. 실행 시간, 실행 시간, 실행 시간에 해당되는 것은 nanosec입니다. NS. 예, 이렇게 정도 사용하시면 되고 nano, nanosec고 이 가로 갖고 사이에다가 이제 그 end에서 빼기 start, start를 start를 이렇게 빼는 거죠. 빼가지고 하시면 이제 end가 큰 숫자 여기 뒤에 있는 거고요. 스타트가 그 작은 거죠. 그래서 큰 거에 작은 거 빼서 마이너스 값이 안 나오고 이제 이렇게 처리가 될 수 있도록 실행합니다. 됐죠? 그 이제 로그는 다 찍은 것 같아요. 로그는 다 찍으신 것 같고 이쪽에서 이제 저희가 처리하시면서 그 다시 컨트롤 에프 십일로 방금 전에 중지시켰다가 다시 하는 거예요. 중지시켰다가 강제 종료시켰다가 여기에 눌러서 강제 종료시켰다가 다시 컨트롤 에프 십일 눌러서 실행했습니다. 삼 번 일 번 게시판인데 일 번 리스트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지금 여기 제가 찍길, 찍으려는 게 전부 다 다 나오죠. 실행 객체는 지금 이 패키지와 함께 여기 클래스 이름 Board list 서비스가 실행되고 있고요. 넘어가는 데이터는 null이에요. Null. 실행 처리가 다 된 다음에 결과는 null이 나왔어요. Null. 원래는 디비에서 꺼내와야 되는데 처리를 아직 안 했기 때문에 null이 넘어오고 있어요. 아시겠죠?
Null 되셨나요? 그리고 실행 시간은 이 정도 걸렸습니다. 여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영 점 영 점 영영일 초 정도가 걸렸다. 이해되시겠죠? 예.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로그로 남겨두면 아, 이게 시간이 오래 걸리네. 그러면 이제 뭔가를 처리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는 거죠. 아시겠죠? 효율적인 프로그램을 좀 더 작성해서 그래서 실행하는 처리 로그를 이렇게 찍는데 이거를 이제 만약에 저희가 execute를 안 쓰잖아요. 안 쓰시면 Board 서비스 리스트 리스트 서비스 여기다가 코드를 작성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다가. 이해되시겠죠? 작성해야 되는데 view 서비스 하더라도 거기 또 작성해야 돼요. 똑같은 거를. 똑같이. 이해되시죠? 그래서 지금 저거 한 개만 있으면 이제 모든 게 무슨 뭐 프로그램 실행한다, 넘어가는 뭐가 뭐다, 뭐 이런 거를 해 볼 수 있으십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DAO 작성하겠습니다. 됐죠? 디에이오를 작성하기 위해서 저희가 util에다가 그 util이 util에다가 지금 ex, ex, execute 써놨는데 그 util에다가 디에이오도 한 개 만들어 놓겠습니다. 인터페이스. 그래서 com 웹짱 밑에 이렇게. 자, execute에서 이제 로그 출력하는 거 이제 한번 해보셨고요. 전부 다. 그래서 이제 로그가 잘 출력이 된다. 여기 보시면 이제 실행, 실행 로그 출력해서 로그가 출력이 돼서 지금 어떤 게 실행이 되고 있고 넘어가는 데이터는 뭐고 실행 결과는 어떻게 된다. 이런 걸 이제 뿌려지는 거죠. 그 실행되는 데이터는 리스트인 경우에 엄청 많습니다. 한 줄로 찍혀서 얘네들이 엔터 안 되고 한 줄로 찍혀서 되게 많은데요. 거기에 맞춰서 이제 한번 보시면 되겠고 이제 DAO 만드셔야 되죠. 저희가 데이터베이스 하는 디에이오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com 웹짱 Board의 컨트롤러 이런 데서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고 new 하세요. New 하시고 클래스 만듭니다. 클래스 만들어주시는데 그 여기다가 BoardDAO 이렇게 쓰시고 DAO 디에이오고요. 여기다가 BoardDAO라고 써주세요. BoardDAO <coughs> 써주시고요. Finish 눌러주세요. 그 Board 디에이오에서 맨 처음에 할 일은 이제 저희가 실행 객체를 여기다가 뭐 실행할 객체를 필요한 객체를 선언하는 건데 필요한 객체 선언은 객체 선언은 상속을 받는다. 이거는 상속 받아 가지고 쓰자. 그 세 개라서 그 프로그램 짤 때 세 개를 전부 다 선언하고 하셔도 돼요. 근데 이제 쓰지만 않으면 되는 거죠. 예, close도 시켜도 돼요. 걔가 null이기 때문에 close는 안 합니다. 그래서 시켜도 되고 프로그램상에는 문제가 전혀 없어요. 선언, 선언하고 사용했다 그래서. 아시겠죠? 대신에 이제 적절하게 비료 적절하게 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사용하시면 되고 그래서 만드는 게 디에이오죠. 그 util에 여기 execute 서비스 메인 서비스 아, 메인 서비스를 만들었는데 이게 지금 인터페이스 만든 게 인터페이스 만들어 쓰는 게 이제 메인의 서비스를 이렇게 만들어 놨거든요. 메인의 서비스 이렇게 만들어 썼습니다. 됐죠? util에다 만들 거 그랬나 봐요. 자, 그 메인의 서비스 만들었으니까 여기다가 디에이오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new 하시고요. 그래서 그 클래스를 만든다. 이번에는 필요한 객체를 선언해서 집어넣어 놔야 돼요. 그래서 어, 클래스를 만들어 쓰시고요. 클래스는 DAO, 지난번에 한번 짜봤죠? 디에이오라는 클래스 만들고 이제 여기 main에 디에이오다 이렇게 DAO 패키지 만들어 사용하시는 걸로 쓰시고 됐으면 finish 누를게요. 누르시고 여기에 이제 public public 되시고요. 예, 얘를 가져다 쓰셔야 돼요. 쓰셔서 작성을 하셔야 되고 얘 상속받을 겁니다. 받으셔서 쓰시고 그 다음에 public connection, 여기 받아야, 받아야 될 게 connection 연결 객체입니다. 이렇게 connection con equal null 선언해서 쓰시고요. 여기 연결 객체이죠. 연결 객체. 그 제가 conn 쓰시고 컨트롤 스페이스바 집어넣더니 요거를 이제 손으로 써보라 그러면 쓰기가 되게 힘든 경우가 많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connection이다. 이런 것들은 영어를 이제 좀 full name 잘 알아서 어, 좀 쓸 수 있도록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public 쓰시고 public prepare statement, prepared statement, statement pstmt equal null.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는 이유는 import 때문에. 그래서 import가 자동으로 되죠. 자꾸 자동이 되게 되게 하기 위해서 썼습니다. public 쓰시고 그 얘네들은 사실은 이제 디에이오에서만 쓰기 때문에 써, 써서 사용해도 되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private으로 만드셔도 돼요. Private. 얘는 어디 가져갈 건 아니에요. 여기 디에이오에서만 씁니다. 써서 그 다음에 result set, result set 해서 사용하시고요. rs equal null 세미콜론. 그 요거는 실행객체죠. 얘네들은 이제 실행객체에 해당이 되고 밑에 거는 데이터를 가져오면 가져온 데이터를 저장하는 이제 가져온 데이터 저장 객체입니다. 저장해 놓는 객체. 이게 테이블 구조로 저장이 돼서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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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그 column 이름도 다 붙어 있고 이래서 이제 그 데이터 이름으로 꺼내기도 하고 순서 이름으로 순서 번호로도 꺼내기도 하고 데이터를 꺼내서 사용할 때 result set을 사용합니다. 그 이런 게 필요하다. 그 요거를 계속 써야 되니까 지금 여기다가 써놓고 그냥 사용하자. 아시겠죠? 얘를 상속을 받아요. 이 public으로 만든 이유는 상속을 받을 때 private으로 만들면 상속이 안 되죠. 이해되시겠죠? 여기서 그냥 쓰는다. 그래서 상속은 받되 다른 곳에 상속은 받되 걔를 이제 내, 내, 내 클래스에서 사용하자. Protected로 가시면 됩니다. Protected. Public 가능하고 protected 가능하세요. 아시겠죠?
상속을 받을 때 이렇게 해서 두 가지 가능하다. 그냥 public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다른 패키지에서도 가져가, 가져가라고 됐죠? DAO 만든 것에다가 여기 있습니다. DAO 만든 것에다가 저희가 상속하자. 지금 클래스에서 클래스 상속하니까 확장시켜서 extends DAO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세요. 눌러서 com 웹장의 main의 DAO 얘를 이제 이렇게 import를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쓰셔야 되니까 컨트롤 스페이스바 눌러서 엔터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되셨나요? 그래서 요거 필요한 객체는 여기 상속받아서 여기 상속받아가 처리를 하자. 되셨죠? 이렇게 쓰신 거고요. <clears throat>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접속 정보는 디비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접속 정보. 접속 정보는 디비에서 접속 정보는 얘는 이제 사용하는 건데 DB 클래스 사용. 사용해서 쓰시는 거고요. 그 얘는 connection 가져간다. con connection connection connection을 어, 가져오게 하는 method를 이용하는 거죠. method를 method method만 이용. 여기 있는 변수에 들어가 있는 정보는 몰라도 돼요. 그냥 connection만 달라고 하면 이제 connection이 나오게 됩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여기 저희가 평가할 때는 이거를 이걸 전부 다 연동해 가지고 시켜라, 이건 좀 그러니까 그렇다고 여러분들 짤 것도 아니고, 아시겠죠? 그러니까 요거 이제 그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짤 수 있는 문제를 내니까 다 작, 손으로 작성하셔야 되죠. 요거를 일일이 다 아시겠죠? 이런 게 필요하다. 그 다음에 이제 try catch finally 이렇게 써가지고 사용하셔야 되는데 그 여기 접속 정보나 이런 것들은 여기 밖에다 꺼내서 method 밖에다 꺼내놨어요. 밖에다 꺼내놔서 그 전역 변수로 사용하면 다른 데서 전부 다 쓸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전역 변수로 사용할 수 있도록 꺼내놓은 거예요. 밖에다가 꺼내놔서 사용하고 있고 그 다음에 method 이름 public. 그럼 리스트를 하고 있어요. 제가 그 일 번 리스트 리스트를 여기다가 리스트 method 리스트 처리를 해야 되니까 method를 써야 되는 거죠. 되시겠죠? Public 쓰시고 public 사용하시고 return 타입이 return 타입이 리스트입니다. 리스트 데이터 여러 개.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면 자바 util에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뭐가 들어가 있어요? Board 브이오가 Board 브이오가 들어가 있어요. 컨트롤 스페이스바 눌러서 Board 브이오가 들어가 있는 리스트를 데이터 여러 개 리스트 데, 데이터를 쫙 나열한 거 일렬로 쫙 세우는 거, 그게 리스트죠. 되셨나요? 예, 세워놨는데 뭐가 그 안에 뭘 일렬로 세워놨어요? Board 브이오를 일렬로 세워놨어요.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네? 그게 나온다고요. 얘를 실행하면. 아시겠죠? 실행하면. 그래서 method 이름은 리스트이고요. 가로 열고 닫고 파라미터로 넘겨가는 거 없고요. 그 다음에 throws 시켜야 돼요. 예외 발생하면 그냥 해라. 이렇게 throws 시켜서 사용해라. 그래서 exception에서 중괄호 열고 중괄호 닫고 이렇게 써가지고 처리를 한다. 맨 처음에 할 일은 결과. 결과를 저장할 수 있는 변수를 선언하는 거예요. 결과를 저장할 수 있는 변수 선언. 변수 선언. 이거 되게 쉬운데 어떻게 하면 돼요?
어떻게? 이게 어떻게 해야 된다를 자꾸 생각하셔야 돼요. 이거 어떻게 하면 될까? 변수 선언하고 그 다음에 이제 결과를 리턴한다. 결과 데이터를 리턴한다. 리턴해 준다. 결과 데이터가 요거 변수 선언한 거잖아요. 변수 선언한 변수를 리턴한다. 이해되시겠죠? 되셨나요? 예, 타입을 써야 돼요. 맨 처음에 변수 선언이니까 타입, 타입. 요, 여기 있는 거 위에 있는 거 리턴 타입, 여기 method의 리턴 타입을 복사하시면 돼요. 복사. 그리고 여기다 붙여넣기 한다. 아시겠죠? 되셨나요? 요거 똑같아야 돼요. 다르면 안 돼요. 복사 붙여넣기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변수 이름을 쓴다. 리스트니까 그냥 리스트라고 쓰면 되겠죠? 리스트라고 쓰면 되고요. 리스트 가로 열고 가로가 있으면 method고요. 이게 가로가 없으면 변수입니다. 이꼬로 맨 처음에 null을 세팅해준다. 기본값 null을 세팅해준다. 됐죠? 그 다음에 리턴은 뭘로 한다고요? 결과값을 저장하는 변수 이름 리스트로 한다. 그래서 return 리스트 세미콜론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만들어 놔셔야 돼요. 만들어 놓으셔야 한다. 그 다음에 try catch finally 아시겠죠? try catch finally <clears throat> 이렇게 써가지고 사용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써주신다. 되셨나요? 예. 그 리턴하는 거는 반드시 리턴해야 되니까 이제 catch 부분에서 이제 하셔도 되고요. 여기다가 finally 그 finally try catch finally finally 부분에다가 써주셔도 돼요. 리턴은. 근데 맨 뒤에다 썼고 그 오류가 나면 저희가 오류난 것에 해당되는 것을 처리하러 갈 수 있도록 이렇게 다시 만들어 드릴 겁니다. 됐죠? 됐죠? 네. 자, 요 사이에다가 이제 데이터 가져오는 거 짜셔야 되죠. 짜시, 짜시는데 필요한 객체 선언 위에 있고요. 접속 정보 위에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try catch finally 일, 이, 삼, 사, 오, 육, 칠만 짜시면 되네요. 아시겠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짜가지고 쓰시면 되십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try, 여기다가 try 쓰시고 try 중괄 열고 중괄 닫고 왜 catch C 누르고 오른쪽 마우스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면 catch block이 나와요. Catch block 자동으로 만들었다. Handle exception todo 여기다가 뭘 실행하라는 거 써라. 지워주시고 그 e점 print stack trace는 무조건 찐, 쓴다. 이렇게 되셨죠? 예, 작성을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finally, finally, finally block, finally block을 사용해 주시고요. 이 안에 다시 try catch finally, try catch block 이렇게 쓰시고 여기 이투 대신에 이라고 그냥 바꿔주시고요. 여기다가 todo 쓴 것 대신에 이제 e점 print stack trace 이렇게 쓴다. 여기까지는 기본이니까 외운 다음에 사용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일 번, 일 번, 이, 삼, 사, 오, 육 쓰셔야 되고, 그 다음 finally에 여기다가 이제 try catch, finally try catch 안에 여기 칠 번입니다. 칠 번. 얘가 칠 번. 닫기가 되고요. 닫기, 닫기.
자, 여기가 일 번, 일 번, 이 번, 그 다음에 삼 번, 그 다음에 사 번. 이거 잊지 말자. 그래서 이렇게 다 써놓고 하시라고. 이거 한 개라도 빼먹으면 이제 그 이거 찾기가 힘들어요. 고수들도 찾기가 힘들어요. 이런 거. 예, 이런 게 눈에 잘 안 보여요. 코드가 길어지니까. 아시겠죠? 일 번은 이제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게 드라이버 확인입니다. 드라이버 확인. 확인인데 요거는 DB 안에 전부 다 했습니다. 작성 안 하셔도 돼요. 디비에서 DB 클래스에서 해결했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연결입니다. 연결. 연결을 하시는데 연결이 con, 연결 객체 con이잖아요. con equal DB 안에 연결하는 method가 있어요. 그래서 get connection. DB, 아, DB 컨트롤 스페이스바 눌러야 되나요? import DB, 어, DB 안 만들었어요. 이런 DB, 디비를 안 만들어서 디비를 만들어야 돼, 이제. DB. 자, 디비가 없어요. 디비가. 저희가 디비를 그 이전에 그 제이디비씨에서 저희가 이제 디비를 만들어 놨거든요. 에스알씨에 여기 보시면 패키지가 DB 패키지가 요- 그 클래스가 여기 있습니다. 패키지는 제이디비씨에 있고요. 아시겠죠? 그럼 먼저 에스알씨에다가 얘를 디비를 디비를 놓을 곳으로 이제 util, 아, 얘는 util로 하겠습니다. 메인이랑 상관이 없어서 new 하시고 이제 클래스를 만, 아, 패키지를 만든다. 패키지. 패키지란 게 만들어지고 패키지는 com. 웹짱 웹짱 점 쓰시고요. util 점 여기 디비니까 DB 안에 이렇게 집어넣을 거예요. 그러니까 복사 붙여넣기 할 건데 이거 패키지는 만들어 놔야 돼요. com 밑에 웹짱에 util에 DB 됐죠? 자, 됐죠? 네. util, util이는 util 점 io 있는 데다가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패키지 만들기 이러면 조금 더 편하세요. 어쨌든 이렇게 쓰시고요. Finish 눌러주세요. Finish 눌러서 여기 이제 허옇게, 헐거무렇게 이제 패키지란 게 만들어놨다. 이렇게 만들어놨습니다. 맞죠? 예, 만들어놨고요. 이렇게 만든 상태에서 그 예전에 썼던 DB 클래스를 선택하세요. 선택하시고 복사, 컨트롤 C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밑에 허옇게 되어 있는 패키지에다 클릭하시고요. 붙여넣기, 컨트롤 V 붙여넣기를 해주세요. 얘 저장할까요? 이 수정하고 있는 거 저장 안 했네요. 오케이 해서 저장하세요. 하시면 지금 이제 디비가 여기 클래스가 여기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더블 클릭하세요. 그러면 패키지가 여기 자동 세팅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되시나요? 그러니까 이게 자동적으로 고쳐져 가지고 자동 세팅되어 있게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게 되어 있으니까 이걸 보시면서 이제 처리를 하셔야 되고요. 뭐 경고가 났는데 경고 난 거는 이제 좀 아, 여기 private 아 has driver를 안 썼어요. 지금 요건 요거는 has driver를 쓸 필요가 없어요. 현재 여기 저희가 has driver를 true로 만들자 이렇게 했는데 여기는 없으면 바로 시스템 점 exit 해가지고 완전히 끝내버려라 이렇게 해버리기 때문에 그 다음에 처리를 할 필요가 없어요.
아시겠죠? 이거는 그 다음 처리 때문에 만들어 놓은 건데 이해되시죠? 이거 지울게요. has driver 지우시고 has driver true라고 써져 있는 것도 지워주세요. 그래서 이제 경고 없이 깔끔한 청정지역, 청정지역의 DB 클래스를 만들었다. 됐죠? 그래서 드라이버 확인 여기서 하고 있고요. 여기 static에 불려지면 무조건 드라이버 확인입니다. 메인에서 무조건 불러야 된다고. 메인에서. 근데 메인에서 안 불렀어요, 우리가. 불렀나? 설마. 이거 안 만들었는데 부를 리가 없죠. 여기 안 만들었어요. 시작하, 시작하자마자 불러야 돼요. 시작하자마자. 되시겠죠? 시작하자마자 한번 불러야 돼요. 지금 여기서 안 불러가지고 시작하자마자 불러서 이게 없으면 얘를 이제 오류 처리를 확실히 해라. 이렇게 해야 돼요. 아시겠죠? 되셨죠? 자, 이렇게 그래서 환영합니다. 좋은 시간 보내세요 했는데 이제 그 다음에 갑니다. 그 다음 여기다가 이제 그 뭘 하냐면 인사했으니까 여기 이제 드라이버 그 드라이버 확인을 위해서 드라이버 드라이버가 없으면 무조건 실행이 안 됩니다. 아무것도. 드라이버 확인하는 이제 프로그램이 들어가 있는 여기 static 디비의 static 여기에 들어갈 수 있도록 class for name을 이용해서 짜준다. 그래서 여기다가 클래스 class for name 쓰시고 디비인데 여기 디비가 패키지가 틀려요. 쌍따옴표 찍고 이제 디비에 해당되는 것을 길게 쓰셔야 되는데 길게 쌍따옴표 찍으세요. 길게 쓰셔야 되는데 이 길게 쓰기가 좀 어려워요. 그 패키지가 좀 길어서. 그래서 DB 클래스에 가서 오른쪽 마우스 누르세요. 그 다음에 카피 하는 게 아니라 그 밑에 copy qualified name 클릭하세요. 클릭하시고 여기 쌍따옴표 안에다가 붙여넣기 좀 해주세요. 붙여넣기 이렇게 해주시고 어 이게 점으로 되어 있는데 슬래시가 들어갔어. 이런. 예, 점이 안 돼 있고 그러면 이제 에스알씨까지는 지워야 되죠. 지워야 되고 슬래시로 되어 있는 거를 점으로 바꾸는 거죠. 점, 얘도 점, 얘는 아 클래스를 음, 좀 클래스를 해야 되는데 자바를 해서 그렇군요. 자바 점 자바 지운다. 맞죠? 네. 이렇게 요 안에 문자열을 인식해서 빨간 줄이 나진 않아요. 빨간 줄이 났다는 얘기는 뭘 뭔가 안 했다 이런 얘기예요. 마우스가 대시면 unhandled exception 이렇게 나오거든요. Class not found. 클래스가 없으면 어떻게 하지? 클래스가 없으면 어떻게 하지를 저희가 이 안에다가 전부 다 써놨어요. 프로그램 완전히 종료하자. 아시겠죠? 써놨기 때문에 이것도 별로 처리할 필요가 없어요. 처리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냥 declaration, throws, add throws declaration. 되셨나요? 됐죠? 클릭하세요. 그럼 메인 뒤에 이렇게 throws 붙어요. 이렇게 class not found 이런 식으로. 근데 그 나중에 보시면 뭐 이런 거 요거 한 개만 짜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class for name에서 class for name 여기 db db 여기 디비에 가서 아 db 디비에 가서 하면은 어떻게 할 건지 클래스 드라이버 요 DB 자체가 없으면 어떻게 하지? 이런 거 처리를 해야 되네요. DB 자체가 없으면 어떻게 하지?
그러면은 throw 시켜도 되긴 해요. 이렇게 예외가 돼서 throw 시켜서 이쪽 밑으로 안 내려가고 계속 이렇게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오류 처리하고 그냥 프로그램 종료돼 버려요. 아시겠죠? 그냥 인사만 하고 끝나버린 거죠. 인사하자마자 퇴장. <laughs> 아시겠죠? 이렇게 한 거예요. 되셨나요? 네. 어쨌든 이제 여기 디비가 있어야 되고요. 디비가 있으면 드라이버 여기서 확인해요. 확인해가지고 넘어가게 됐고요. 그래서 이제 이쪽에 일 번 드라이버 확인은 디비 쪽에서 했다. 이게 이제 연결이 된 거죠. 디비가 없어가지고 디비 클래스 복사 붙여넣기 했습니다. 여기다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세요. 그래서 디비 이렇게 쓰셔, 쓰셔서 import 돼야 됩니다. import. Import 되게 이제 컨트롤 스페이스바 눌러서 선택을 해라. 엔터 쳐가지고 아시겠죠? 선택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get 다음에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면 get connection이 나옵니다. 세미콜론 찍으세요. 여기 소스가 어떻게 됐나 컨트롤 키 꽉 누르고 클릭하시면 여기 저희가 얘기했던 이제 드라이버 매니저 점 get connection에서 URL, 아이디, 패스워드 집어넣어서 실제적으로 로그인하고 갔다 온다. 아시겠죠? 갔다 와서 연결 객체를 만든 다음에 던져준다. 되셨나요? 그럼 프로입니다. 이거를 여기다가 전부 다 짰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연습 계속 하고 계시죠, 요즘. 연습하고 계시는데 그거를 이제 짜놨어요. 디비에다가 이렇게 갔다 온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일 번, 이 번까지는 이렇게 해서 해결이 돼요. 다. 되셨나요? 예, 해결이 되고요. 그 삼 번을 하셨는데 삼 번이 이게 여기다가 그 길게 써놓으면 좀 그러니까 변수를 사용하자. 이렇게 저희가 final 변수, final, static final 변수를 사용해서 한번 넣어보자 라고 그림을 그렸어요. 여기다가. 근데 저희가 이렇게 할 거면 static은 별로 필요 없으시고요. 얘가 static이 아니라서 non static이거든요, 얘가. 그러니까 실행할 때에 그 여기 밑에다가 클래스 안에다가 여기 클래스 안에다가 이제 그 실행할 클래스 실행할 변수를 선언하고 변수에 따라서 이렇게 쫙쫙쫙. Final은 그냥 괜찮으세요. Final 변수. 그러니까 static까지는 안 만드셔도 돼요. Static. Final까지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 여기 실행하려는 method가 method 자체가 여기 리스트 method가 그 리스트, 리스트 method에 해당되는 게 static이 아니잖아요. Non static이니까 static으로 아닌 걸로 만들어 주시는 게 좋으세요. 필요하면 올리고요. 필요 없으면 내리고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query를 여기다가 하겠습니다. 그 실행할 query, 실행할 query 정의, query를 정의해 놓은 변수, 변수 선언 해가지고 쓸 거예요. 그 public도 필요 없고요. 이 안에서만 써서 쓰기 때문에 아시겠죠? 그래서 그냥 String입니다. 입니다. 타입을 쓰는데 얘가 변경되, 변경되면 안 돼요 라고 해서 이제 final을 붙여도 되고요. 실행한 다음에 이런 건 변- 변경되거나 이렇게 잘 안 되니까 final까지는 붙여둘게요. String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금 하고 있는 게 리스트. 리스트 final인 변수니까 이렇게 리스트라고 대문자로 쓸게요. 리스트 equal 그 다음에 여기다가 쌍따옴표 찍어서 이제 select 막 써가지고 해놓는다 이런 얘기죠. 아시겠죠?
해 놓으세요. 이게 지금 여섯 개가 필요해요. 여섯 개. query에 해당되는 게. 그래서 method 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맨 아래 써놨기 때문에 이런 걸 이제 잘 보시면서 쓰시면 되겠고, 대문자로 그 다음에 increase, increase 필요하고, 그 다음에 view가 필요합니다. View. 자, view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아, 업, write가 필요하고, write, update가 필요합니다. update, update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delete가 필요합니다. Delete. 얘네들 쓸 때는 그냥 얘 이름을 부르면 돼요. 뭐뭐점이라고 안 쓰시면 돼요. 왜냐하면 같은 클래스에서 사용할 거기 때문에. 아시겠죠? 이해되시나요? 같은 클래스에서 사용할 거기 때문에 그냥 이제 뭐뭐점이라고 그냥 써가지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틀을 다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여기 밑에서 이제 query를 이걸 사용해서 쓰겠다.